오늘 함께 나누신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구십이 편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 성경으로는 팔백칠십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구십이 편 말씀, 시편 구십이 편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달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여러분 가운데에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구십이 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이 시편 구십이 편은 이 안식일을 맞아서 어, 각종 악기를 통해서 이 밤낮으로 찬양하며 예배 드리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이 예배 때 쓰여졌던, 안식일의 예배 때 쓰여졌던 그런 찬송의 시이죠. 이 안식일은 단지 생업의 뭐 중지, 뭐 휴식이라는 어, 그런 소극적인 의미를 넘어서 이 하나님의 존재, 또 하나님의 성품, 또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이 찬양과 또 감사를 드리는 날이 바로 이 안식일입니다.
구십이 편을 누가 기록되었는, 기록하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은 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이 유대인들은 이 구십이 편을 안식일날 또 공식적인 예배의 찬송가로 애용하였던 그런 것을 봅니다. 이 바벨론 칠십 년 포로 기간 동안에 당했던 수많은 고난, 또 그 역경 속에도 이 보호하시고 깨닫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드렸던 것이죠. 어, 이 말씀이 바로 이 시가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악인의 멸망과 의인에게 축복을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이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바빌론 포로에서 막 돌아온 이들이 이 구십이 편으로 이 감사와 기쁨을 드린 것처럼, 그리고 누가 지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은 이 원수의 멸망과 의인의 겸손을 감사와 찬송으로 노래한 이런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이 시를 보면은 주의 행사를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이 시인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제목은 무엇인가 하면은 주의 행사가 참 놀랍다는 것이죠. 이 주의 행사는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구원을 뜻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말씀에서 주의 행사 이렇게 나오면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바로 이 구원의 역사이죠. 이 구원은 인간의 배반 또 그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없었으면은 이 불가능한 것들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이 구원은 인간이 할 수 없는 겁니다. 인간이 이룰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만이 하셔야 되는 것이죠. 인간이 죄인이 죄를 죄인을 죄에서 구원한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원래부터 하나님만이 가능했던 것이고, 바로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하나님의 그런 끝까지 하심이 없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이 구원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시는 아침과 저녁에 주의 인자와 성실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침과 저녁에 예배를 했던 것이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배를 했던 겁니다. 요즘은 주일날 예배 한 번 드리는 것으로 주일 예배 다 드렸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주일은 예배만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주일이 아니고 주일 하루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날입니다. 좀 더 넓게 해석을 하면은 이 아침은 하나님께서 햇빛 같은 은혜를 주시는 때이고 또 밤은 이 고난과 절망의 시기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큰 의미를 한번 보자고 한다면은 이 시인은 상황이 좋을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예배하기를 잊지 않았고, 또 상황이 열악하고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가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들은 이 감사의 조건이 때때로 상황이 좋고 모든 일이 잘 되어갈 때에 국한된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행사, 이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주의 그런 하나님의 역사에 감사하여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을 때도 물론이고 우리 상황이 좋지 않을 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라 생각이 듭니다. 또 두 번째로 이 시를 보면서 악인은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 이 세상의 불의하고 악한 질서에서는 악, 악인들이, 악한 사람들이 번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손해보는 쪽은 늘 바르게 사는 쪽이죠. 늘 당하는 쪽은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시인은 이 같은 사실을 한탄을 합니다. 칠 절에 보니까 악인은 풀같이 생장하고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잡초는 가꾸어 주지 않아도 왕성하게 순식간에 자랍니다. 그것처럼 이 악인들은 그 간사하고 또 이 사악한 그 꾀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별 수고나 노력도 없이 금방 성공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봅니다. 그러나 이 악인들의 이러한 급속한 성장을 우리가 부러워하지 않는 것이죠. 왜 부러워하지 않는가 하면은 그것이 금방 말라지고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정의롭고 공평한 질서, 이 법을 무시하고 이루어진 그 번영이라는 것은 성공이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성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무엇인가를 얻어내는 것이 아니고 그냥 어쩌다 보니 우리에게 복이 주어진 것이 아니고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악을 도모하고 악으로 배를, 배를 불리는 사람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을 우리는 믿고 또 그렇게 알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부러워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의로운 통치, 또 공평한 심판의 역사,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것을 또 찬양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 보면은 이 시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감사함을 드리게 됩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 찬송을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차고 넘치는 은혜를 주시고 또 그 삶을 풍성하게 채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풍성함을 바로 무엇에 비유하였는가 하면은 종려나무와 백향목에 비교를 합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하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종려나무는 아름답고 또 수명이 길고 많은 열매를 맺는 나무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백성을 아름답고 존귀한 자로 삼아 주실 뿐 아니라 그 삶에 풍성한 열매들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는 영원한 생명의 은혜까지도 주신다는 겁니다. 또 이 백향목은 늘 향기롭고 푸르고 재질이 잘 썩지 않는 그런 나무입니다. 이것은 성도를 향기롭고 순결하고 또 영원히 번성하는 그런 존재로 삼아주셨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땅은 성도들이 번성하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에는 어떻게 보면 참 적합하지 않은 그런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풍성하고 흡족한 은혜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이 하나님 전에, 하나님 집에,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생각하고 또 그 주어진 은혜를 잊지 않고 매순간 찬양하며 감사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정직한 분입니다. 또 나의 바위가 되신 분입니다. 또 불의가 없으신 분임을 오늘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 지극히 높으신 분이여, 여호와를 찬양하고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는 주의 사랑을, 밤에는 주의 신실하심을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열 줄 현악기와 수금과 하프의 선율에 맞춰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들이 나를 기쁘게 하니 그 일들 덕분에 내가 기뻐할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시는 일이 얼마나 위대한지요. 주의 생각이 얼마나 깊은지요. 우둔한 사람은 알지 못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깨달지 못합니다. 악인들이 잡초처럼 돋아나고 모든 범죄자들이 번성하더라도 결국에는 영원히 멸망할 것입니다. 여호와여, 그러나 주는 영원토록 지극히 높으신 분입니다. 오 여호와여, 참으로 주의 적들이 참으로 주의 적들이 멸망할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이 흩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은 들소의 뿔처럼 높이실 것입니다. 내게 좋은 기름을 부으실 것입니다. 적들이 내가 바라던 대로 된 것을 내 눈이 볼 것이고 내게 들고 일어나던 악인들이 내가 바라던 대로 된 것을 내 귀가 들을 것입니다. 의인들은 종려나무처럼 번성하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자랄 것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심긴 사람들이니 우리 하나님의 뜰에서 번성할 것입니다. 그들은 노년에도 여전히 열매를 맺고 진액이 가득하고 싱싱할 것입니다.
그들은 여호와는 정직한 분이시다. 그분은 내 바위시니 그분 안에는 약함이라고는 없다라는 것을 나타낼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믿음의 가족들도 정직하신 하나님, 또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바위가 되시고 정말 불의가 없으신 어, 공의로 심판하신 하나님을 믿고 오늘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